안녕하세요. 대한민국에서 장기 렌터카를 가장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는 어바웃 장기렌터카 김정승 팀장입니다. 오늘은 현대자동차의 캐스퍼 장기렌트 최저가 견적서 안내드리겠습니다. 바로 견적서 확인해 볼게요. 월 렌트료가 저렴해서 계약 종료 시 반납하시는 고객분들께 가장 유리한 K렌터사의 견적입니다. 캐스퍼 1.0 가솔린 스마트, 차량 가격은 1,385만원이고요. 48개월 보증금 없이 진행하시면 부가세 포함 31만 3천원, 그리고 보증금이 40% 들어가면 27만 6천원입니다. 계약 종료 시 반납하시는 고객분들께 유리한 견적서 안내드렸고요. 인수 시 총비용이 저렴한 견적은 따로 있으니까 필요하신 고객분들은 저 김 팀장에게 요청을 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 대부분의 차량들의 납기 일정이 굉장히 긴데 캐스퍼는 그나마 짧은 편이에요. 발주하시면 생산 완료까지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소요되고 있습니다. 그럼에도 바로 받을 수 있는 즉시 출고 물량이 필요하시다면 저 김 팀장에게 언제든지 요청 주시기 바랍니다. 2022년 10월달 캐스퍼 장기렌트 최저가 견적서 안내드렸고요. 관련해서 궁금하신 내용이나 상세 견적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저 김 팀장에게 전화, 문자, 카톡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항상 고객의 입장에서 고민하고 계획하는 최선을 다하는 김 팀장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